안녕하세요, 준교수입니다. 여러분들, 나쁜 놈들의 멘탈이 오지게 센 이유 혹시 알고 계신가요? 어, 제가 볼 땐 이들이 이렇게 멘탈이 오지게 센 이유는 바로 그들의 행동이 스스로 옳다고 믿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상식의 눈으로 바라봤을 때 도저히 이해가 안 가는 행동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범죄자들이 바로 사기꾼이죠. 그들은 정말 소름이 끼칠 만큼 어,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처음에 사기 대상자에게 접근할 때는 정말 온갖 아첨과 달콤한 언행으로 피해자들에게 접근을 하는데요. 그들은 사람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또 정말 어디가 가려운 곳인지 정확히 파악해서 바로 그곳을 어, 그들의 현란한 새치 혀로 만족시키는 기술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즉, 그들은 우리의 욕망이 무엇인지 정확히 간파하고 그 틈새를 비집고 들어와서 능수능란한 말솜씨와 그럴듯한 상황을 연출함으로써 선량한 시민들을 현혹하는 것입니다. 최근 오티티 플랫폼인 넷플릭스에서 나는 신이다 라는 다큐멘터리를 제작했습니다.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죠. 여기서 특히 JMS라는 단체의 정씨는 정말 세상에 이런 악인이 있나 싶을 정도로 수많은 여성들을 성폭행했다고 하는데요. 심지어 그는 성폭력 범죄로 십 년이나 옥살이를 하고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출소하자마자 또 다른 성범죄를 서슴없이 저질렀다고 이를 폭로하는 사람들이 나와 세상을 충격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악인들은 도대체 왜 이렇게 멘탈이 오지게 센 것일까요? 이것은 비단 사이비 종교 교주뿐만 아니라 저기 북한의 김씨 일가나 사이코패스 같은 범죄자들 또한 모두 한 가지 공통적인 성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들이 하는 행동이 스스로 옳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역사는 승자의 기록이다 라는 말로 널리 알려진 트라시마코스는 플라톤의 국가 제일 권에서 정의는 강자의 이익이다 라고 주장을 하는데요. 저는 뭐 고리타분하게 철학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왜 그런 자들이 우리가 사는 이 세상 속에 존재하는가에 대해 한번 깊게 생각해 볼 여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그들을 비호하고 싶은 마음이 추호도 없습니다. 오히려 저는 그들이 악인이 될 수밖에 없었던 그 문제의 근원이 무엇인지를 여러분들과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봤으면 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사실 이번 주 내내 이 문제에 대해서 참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요. 특히 사이비 종교에 대해서 아, 어떻게 사람이 저렇게 말도 안 되는 교리에 어, 빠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여러분도 그런 생각을 한 번쯤 해본 적이 없으신가요? 그리고 이것이 비단 종교의 문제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 또한 같은 문제를 안고 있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랬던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자, 첫째, 소속의 욕구에 대한 결핍입니다. 우리는 너무나도 치열한 경쟁사회 속에서 살고 있다는 것을 부정할 수 없을 것입니다. 따라서 이와 같은 사회 속에서 살아남으려는 인간의 욕구는 정말 끝이 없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이런 본질적인 문제에 대해서 미국의 심리학자 매슬로우는 인간의 오 단계 욕구 이론이라는 것을 제안했습니다. 이 이론에 따르면 사람은 누구나 오 단계의 욕구를 가지고 태어난다고 합니다. 가장 기초적인 욕구는 생리적 욕구이며 그 다음은 안전에 대한 욕구, 그리고 이런 것들이 충족되면 다음 단계로 사랑과 소속에 대한 욕구로 넘어가게 되고 점차 존경의 욕구와 결국 자아실현의 욕구 단계까지 이른다는 이론입니다. 이 오 단계 욕구 이론에 따르면요, 사이비 종교에 빠지는 사람들의 경우 세 번째 단계인 사랑과 소속의 욕구를 채울 수가 없었다고 할 수 있는데요. 이 욕구는 인간이라면 누구나 누군가를 사랑하고 또 어느 한 곳에 소속되어 사람들과 교제하고 싶어하는 욕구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이비 종교단체의 피해자들은 자기가 다니던 직장이나 학교, 심지어 가정이나 교회 같은 종교단체 속에서도 이 사랑과 소속감을 느낄 수가 없었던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사회가 한 개인을 보살피지 못한 까닭에 그들은 그들을 인정해주고 받아주는 곳으로 갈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런 사이비 종교들은 소속감의 욕구를 충족시키는데 정말 아주 탁월한 교육과 훈련을 받기 때문인데요. 뭐 신천지의 추수꾼이라든지 도를 아십니까? 여호와의 증인, 뭐 몰몬교, 뭐 통일교 등 전부 다 처음에는 나에게만 특별한 혜택을 주는 것처럼 다가오지만 실상은 비밀 결사체와 같은 강력한 조직력을 구성하며 포교하며 신도들을 결속시키는 것인데요. 그러니까 평소 소속감이 없던 사람들에게 이 사이비 종교단체들은 그들에게 뚜렷한 직책과 임무를 부여하기 때문에 그곳이 나를 받아준다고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피해자들은 나중에 그 단체가 사이비 종교단체라는 것을 알면서도 자기를 인정해주고 자신의 감정에 공감해주는 그곳을 떠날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피해자들을 구출해 나오려고 시도하는 가족들에게 그들이 하는 말은 기존에 자기가 속했던 사회가 자신을 이처럼 되도록 내버려 두었다 라며 구출되기를 거부하는 사례도 있다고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것이 바로 두 번째 이유와 연결되는 소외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나라는 우리 사회에서 소외받는 이들에게 무엇을 해주었을까요? 가끔 뉴스 기사를 보면 뭐 월세를 못 내서 아이들과 목숨을 끊었다, 뭐 갓난쟁이 엄마가 분유값을 벌기 위해서 성매매를 했다 라는 등 아주 비참한 소식이 들려오기도 하는데요. 이러한 소외받는 사람들에게 가장 먼저 접근해서 그들의 환심을 사는 것이 바로 이 사기꾼들이나 사이비 종교단체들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자신들이 이 사회에서 받아주지 않는 그러한 사람들을 품었다고 하면서 그 작은 호의에 대한 대가로 피해자들에게 각종 범죄를 행하는 것이죠. 정말 정부가 소외받는 이들에게 관심을 가진다면, 그리고 그들에게 유리한 정책을 펼치려고 한다면 과연 이런 일들이 벌어질까 하는 것에 대한 의문이 남습니다. 하지만 광고주에게 지배당한 매스미디어인들은 이러한 목소리를 내는 사람은 진보 또는 살아있는 정권을 지지하는 말을 하면 보수라는 프레임을 씌워서 그저 편가르기를 하여 표심을 얻기 위한 도구로만 활용하고 있지 않느냐는 것입니다.
진짜로 지금 시대에서 밥을 못 먹고 또 월세를 못 내서 스스로 목숨을 끊을 정도로 힘든 사람이 나왔다면 정부에서는 곧바로 다시 이러한 비극이 발생하지 않도록 정말 현실적인 정책을 마련해야 할 텐데요. 그게 아니라 오히려 언론을 통해 그러한 일들이 마치 개인의 신변 비관으로만 해석해서 다루어지는 모습이 정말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사람을 한 명 죽인 살인범 또는 성범죄 채팅방을 운영했다고 하는 이러한 사람들은 평생을 감옥에서 썩게 하면서 쿠데타를 일으키고 수많은 사람들의 목숨을 빼앗아간 이러한 사람들은 전직 대통령이라면서 국민의 혈세로 경호까지 해가면서 보호하는 것이 과연 올바른 정치인지 다 같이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자, 마지막 이유입니다. 저는 이 JMS의 정치 같은 악인이 나온 이유가 바로 세속화된 종교단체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교회를 다니는데요. 사실 저는 집안 사람 대부분이 천주교였습니다. 그래서 어, 고등학교 때 세례를 받기도 했고요. 하지만 뭐 뭣도 모르고 성당만 다닌 날라리 신자여서 성경이 무엇인지 잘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어, 십삼 년간 경찰 생활을 하면서 정말 수많은 범죄자들과 또 약자들을 만나면서 왜 그들은 이렇게밖에 살 수 없나, 또 나는 왜 이런 삶을 살아가는 것인가에 대해 스스로 철학적 질문을 하게 되었는데요. 특히 그러한 궁금증이 절정에 달했던 순간은 형사과에서 근무하면서 뭐 변사사건이라고 하죠. 돌아가신 분들에 대한 유가족에 대한 조사나 또 여타 고소고발 사건을 다루게 되면서 과연 인생이란 무엇인가, 그리고 어떻게 사는 것이 잘 사는 것인가에 대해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그때부터 많은 양은 아니지만 동서양의 철학책들을 찾아서 보기 시작했고요. 뭐 종교서적이나 심지어 사주팔자까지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결론은 전도서에서 솔로몬이 말했던 것처럼 모든 것이 부질없다 라고 느껴졌었는데요. 그리고 내 뜻대로 되는 것이 하나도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면서 결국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쨌든 저는 교회를 직접 출석하게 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왜냐하면 처음 교회를 가려고 할 때 정말 오늘 말씀드린 이러한 이단들이 마치 정상적인 교회인 것처럼 위장을 하기 때문인데요. 그들 자체가 두렵다기보다는 잘못된 교리를 배우게 될까봐 걱정이었던 거죠. 그래서 고르고 골라서 작년 말 용산에 있는 한 큰 교회를 온 가족이 출석하게 되었는데요. 교회 문화가 낯설기도 했지만 제가 생각했던 교회 모습과는 너무나도 달라서 솔직히 많이 실망했습니다. 하지만 워낙에 교회가 대형화되어서 신자들을 하나하나 챙기지 못하는 것이 뭐 현실이지만 그건 그렇다 쳐도 성경에 대한 공부를 더 하고자 뭐 교회 홈페이지를 뭐 이것저것 뒤져보면서 신앙을 키워나가려고 했지만 놀라운 사실은 성경을 해석하는 이런 설교를 마치 온라인 강의를 구매해서 듣는 것처럼 뭐 결제해야 하는 것을 보고 정말 큰 실망을 했었는데요. 요점은 교회가 세속화되어 가면서 점점 교회답지 않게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어떤 교회를 특정해서 비판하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사회가 가정이든 학교든 종교단체든 원래의 목적을 상실하고 있다 보니 그 틈새를 이러한 악인들이 파고들어서 활개를 치고 있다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법정 앞에 세웠을 때 오히려 나는 소외된 자들의 욕구를 채워준 것 뿐이다 라고 하면서 그렇게 뻔뻔하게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마치 사기꾼들이 하는 이야기와 거의 동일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기꾼들 또한 우리의 욕망의 포인트를 정확히 알고 그것을 터치해 주는데요. 가령 기획부동산이나 주식이나 코인방 등 정말 우리나라는 사기공화국이라고 할 만큼 사기꾼들이 판을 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다 인간의 욕망 때문이라는 것이죠. 적당한 욕구와 목표는 분명 삶의 희망과 활력을 주는 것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추악한 욕망은 또 추악한 악인을 낳고 오직의 나쁜 놈들을 만들어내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저는 오늘 주제의 결론을 낼 수가 없고 또 그래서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단지 제가 오늘 영상을 찍은 목적은 우리가 한 번이라도 이러한 생각을 함께 가져본다면 우리 사회의 어느 한 구성원이 잘못된 것이 오롯이 그 한 사람의 잘못이 아니라 공동체에서도 어느 정도 책임이 있다는 생각을 할 수 있다면 우리 사회가 조금은 더 살기 좋은 곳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자, 오늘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